오늘 새벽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4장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4장 10절만 봉독합니다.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아멘. 여러분, 4장과 5장은 요한계시록 안에서 함께 연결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묵시문학인 요한계시록을 해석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으로 알려져 있는 부분이 바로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의 부분입니다. 4장과 5장을 주의 깊게 읽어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4장에는 주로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강조가 많이 나오고 5장에서는 어린 양 예수, 즉 예수, 성자 예수님에 대한 강조가 많이 나옵니다. 4장의 주된 내용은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다라는 것이고 5장의 주된 내용은 예수님은 구속주이시다라는 내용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런데 4장을 지나서 5장을 잘 보시면 4장의 성부 하나님에게 올려지는 그 영광의 찬양이 5장의 성자 하나님, 즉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대로 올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4장 5절을 먼저 보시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 먼저 나옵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여러분, 근데 그 일곱 영이 5장으로 넘어가면은 5장 6절에 한 번 더 등장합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일곱 영이 성부 하나님에게서 성자 예수님에게 그대로 나타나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보는데, 성경 기자 요한이 4장에서 5장을 통해서 지금 무엇을 밝혀내고 싶냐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창조주가 되시는 성부 하나님과 동일한 본체, 일체가 되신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궁극적으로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과 일체가 되시기 때문에 성부 하나님에게 올려져야 되는 그 예배의 영광과 존귀가 성자 예수님에게 그대로 올려져야 되는 것을 구조적으로 나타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4장과 5장에서 동일한 송영의 구절, 하나님을 찬양하는 송영의 구절이 4장과 5장에 각각 등장을 하는 겁니다.
먼저 4장 11절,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그리고 5장 13절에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여러분, 4장에서는 하나님, 성부 하나님에게 영광과 존귀와 권능이 합당합니다. 그리고 5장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4장과 5장이 지금 동일한 맥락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모습을 사도 요한이 예배의 현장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4장 1절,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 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너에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지금 우리 왕 되신 예수께서 사도 요한을 천상으로 부르셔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일들을 이제 보이시는 겁니다. 그게 지금 예배 현장입니다. 하늘 성부 하나님에게 올려지는 그 존귀와 영광의 예배, 그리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 올려지는 영광의 그 예배를 사도 요한에게 보이시는 것입니다. 지금 계시록을 전해받고 있는 독자들은 로마 제국의 말할 수 없는 박해와 핍박 속에서 예배를 지켜나가고 있었던 성도들입니다. 당시 수많은 핍박들이 있었죠. 강제로 짐승의 탈을 쓰고 맹수의 사냥감으로 던져졌습니다. 불구덩이에 산채로 던져지기도 했고, 토굴로 피해서 인간 이하의 삶을 연명하기도 했었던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들 안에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목숨과도 같은 신앙의 뿌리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예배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상에서 드려지고 있는 그 예배가 하늘에서도 충만하게 드려지고 있고, 또 그 예배는 영원토록 없어지지 않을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가 있고 빛나는 영원성을 갖는 예배라는 것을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모두가 예배에 대한 가치관이 다시 한번 이 계시록을 통해서 심겨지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에 대한 수많은 주장들과 신학적인 논란들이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르락 내리락 거렸습니다. 무엇이 진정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인가에 대한 질문부터 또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 것이 맞는가, 온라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가 받지 않으시는가에 대한 질문들까지, 여러분, 우리가 충분히 궁금해할 만한 예배에 대한 가치적인 질문들이 근 1년 반 사이에 넘치도록 질문되어졌습니다.
거품처럼 솟아올라왔던 그 질문들에 대해서 획일적으로 정답을 내리는 것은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지만 오늘 계시록을 통해서 성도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는 예배에 대한 가장 본질적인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예배라는 것은 단순히 이 땅에 잠깐 집중하다가 끝나버리는 연극 관람과도 같은 무가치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 예배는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지금 천상에서도 성삼위 하나님께 쉬지 않고 올려지고 있는 초월적 가치를 둔 경배와 찬양과 송영이라는 사실입니다. 4장 8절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여러분, 지금 계속 거룩하신 하나님에게 쉬지 않고 올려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는 이 세상이 끝나면서 함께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세상이 끝나는과 동시에 더 완전하고 영광스러운 예배로의 초대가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공교회로 모여서 성삼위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신앙의 행위는 절대로 가볍게 취급되어서도 또 무가치한 행위로 취급되어서도 안 되는 영역입니다. 한 사람의 성도와 교회에게 가장 비중 있게 여겨져야 하는 부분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일곱 교회를 말하고 나서 바로 예배의 모습을 사도 요한이 기록했던 것이고 그 환상을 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니까 어떻습니까? 물론 다 그렇지는 않았겠지만 대부분의 교회와 성도들이 주일마다 드리는 그 예배가 거룩하신 하나님에게 거룩한 모습으로 올려지고 있다는 이 영적인 인식이 얼마나 결여되어 있었는지 온라인 예배를 드려보니까 수면 위로 적나라하게 우리의 쌩얼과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전부 다 거룩성을 잃어버리고 거룩한 태도와 자세를 잃어버리고 그저 그냥 침대에 누워서 다리 꼬면서 예배드리고 있는 것이 온라인 예배 가운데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4장 10절 보시기 바랍니다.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여러분, 여기서 24 장로들은 결국 성도된 우리 모두와 교회를 의미합니다. 총칭하는 의미입니다. 그 24 장로들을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에게 올려지는 그 예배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떻게 예배를 드립니까? 엎드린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을 예배 가운데 만나면 절대로 우리가 누워서 다리 꼬우고 건성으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것이 자연인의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코로나를 겪으면서 하나님의 거룩성 앞에 우리의 자세와 태도가 얼마나 격이 없는 태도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우리가 돌아보게 된 거예요.
핸드폰과 TV 앞에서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를 보니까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예배 앞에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품과 속성을 보지 못하는 영적인 소경이었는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거룩한 예배를 우리가 놓치고 있었습니다. 계시록은 정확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24장로들이 보좌 앞에 계신 하나님을 보니까 엎드리더라. 자기의 간을 보좌 앞에 계신 주님께 내어드리더라. 여러분, 이 거룩성을 우리가 놓쳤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신을 차리게 해줍니다. 일곱 교회를 말씀하시고 바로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교회에게 있어서 가장 우선시되고 가장 중요한 교회의 본질 중에 하나입니다. 성삼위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이기 때문에 그 예배는 거룩한 예배이고 우리가 거룩한 마음과 거룩한 태도와 거룩한 자세와 거룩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를 통하여서 수많은 예배에 대한 질문들이 오르락 내리락 거렸습니다. 하지만 많은 질문들 속에서 많은 답을 내리기 이전에 한 가지의 본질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 한 가지 본질은 이 예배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우리의 행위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배가 끊임없이 무질서해지는 혼란한 이 시기에 다시 한번 예배 앞에서 우리를 돌아보기를 원하고 예배를 받으시는 그분이 얼마나 거룩하신 존재인지를 깊이 깨닫고 보게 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더 거룩한 눈으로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먼저 보게 됨으로 우리 안에서 자연스럽게 엎드려지는 예배의 태도, 그리고 결국에는 성삼위 하나님에게 우리의 면류관을 다 내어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그 신앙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공동의 기도의 제목들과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